결제도 된 거 맞지? 아니, 핸드폰으로 확인해봐야겠다. 어떡해. 호텔이 사라져. 이거 화장실 안에 있겠지? 나 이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기다. 맛있다. 우리 짐 들었으니까 이 정도는 먹어도 되지?
다 역시 사람은 다 여유로워야 된다니까. 여유로우니까 기분 좋잖아. 마음의 여유.
치킨은 언제나 힐링이네.
문법 진짜 약하고 얼추 해석하는 독해랑 영어 듣기만 잘해 영어는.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천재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이걸 찍어버리면 돼.
움직이는 지도에 우리 걸어다니는 발걸음 찍혔으면 타멜이 다 찍었을 텐데. 우리 펍이랑 너무 멀다.
인정. 아, 심지어 이 짐을 들고. 어디 갔어? 쟤 어디 갔냐?
뭐 하는 거야? 진짜 뭐 하는 거야?
그니까. 쟤 왜 이러는 거야?
Low, low floor.
No have.
Low floor?
Yes.
Yes.
Ah, we haven't rent. We haven't room for this.
Just this room.
Yeah,
Only. Okay.
If you want to stay this room, then can go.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에 아예 일주일 넘게 다 있었지.
그니까.
3일 뒤에 내려가야 되잖아. 그래, 올라왔으니까. 반은 했지 뭐. 숙소에 뭐 놔두고 가고 그런 거 없음.
인정. 그냥 가야 돼. 지금 1시 반이니까 10시, 11시, 12시, 1시. 4시간 30분 만에 저 짐을 들고.
4시간 30분 동안 우리 진짜 고생했다, 야.
<laughs> 그니까 소감이 어떻냐? 이렇게 좋은 호텔에 그래도 결국 왔잖아.
좋지 뭐.
19,000원짜리.
응.
인간 승리다.
진짜 좋다.
아까 불이 팔팔할 때 찍었어야 됐는데. 아, 맛있겠다. 미쳤다.
와, 밥 김 나는 것 봐.
아, 진짜 맛있다. 그래?
So finally you stay here.
이게 어떻게 봐서 10,000원짜리 스테이크냐고. 아, 진짜 10,000원도 안 하지.
응.
9,000 얼마. 와, 돌았다. 어떻게 네팔에서 살고 싶다.
난 살 거라니까.
나중이잖아, 그거.
케찹이 없네.
이게 탄산면인가?
그걸 터트려서 같이 먹으란 건가?
내가 진짜 진짜 많이 먹고 싶었는데 신쌤 집에서 많이 먹는 거 좋아한다 하고 많이 먹으라고 계속 밥 줘서 너무 좋았어.
정말? 언니 양 많이 늘었다.
아, 여기 음식이 너무 잘 맞아서 그런데. 야, 우리 밥이든 난이든 뭐 더 시켜야겠는데?
그래?
아니, 밥이 너무 이래가지고 배가 안 차지 않음? 배가 안 차는 느낌인데?
다른 게 배 차는 게 있잖아. 안 차? <laughs>
밥이 밥으로 배 차는 거랑 딴 거로 배 차는 거랑 다르지. 반찬 아무리 많이 먹어도 밥은 일정량 먹어야 되지 않음? 오늘 생각은 안 했는데 완전 내 꿈의 하루네.
응.
맛있음?
어, 진짜 맛있어. 야, 아니면 오늘은 그냥 카트만두에서 아쉬운 거 다 하고 갈래?
아쉬운 게 뭐 있는데?
그니까 <laughs> 초코 케이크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먹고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오케이, 그렇게 끊임없이 먹었는데?
아니, 닌 어떤데? 박타푸르 가고 싶음?
아니? 나 오늘 사실 그저께부터 별로 안 가고 싶었어.
어.
왜냐면 이제 여기가 너무 편해가지고.
어, 맞아. 아, 나도 지금 거기 갔다 올 생각가 너무 힘듦.
왜?
맛있음?
최악임?
맛은 있어. 근데 너무 술이 가. 이렇게 먹으면 술 맛이, 그러니까 따뜻한 술은 처음 먹어보는 거야.
맛있는데 근데?
이렇게 한번 먹어봐봐. 술 맛 확 들어오지?
소주
이걸 내가 맞췄지? 제발.
아, 이거 면 아니고 이거네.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에이, 뭐야. 엥? 이거 앵거버거 이름 줄 알고 왔는데.
잘 안 나와. 한쪽도 자르기 힘든? 니는 나한테 잘해라.
갑자기 왜 그래? 미쳤음? 술은 네가 먹었음?
막 그런 얘기 한다 애가. 참, 난 니한테 고마운 게 많다. 그런 얘기 하대. 딱 그런 건 없고 그냥 나한테 잘해라.
아니, 이거 네 먹었음? <laughs> 이거 먹었냐고. 내 술은 내가 시켰는데 왜 네가 취했냐? 아, 그 말은 나한테 고맙다는 말을 돌려서 하는 거네.
귀엽지?
칼 있다고 말했다.
와, 우리 진짜 떠나는구나.
카트만두 떠나는 것도 이렇게 섭섭하면 어떡해?